소리 벗고 팬티 질러.
<laughs> 야, 했다!
이분은 내비두면 잘하심 키읔 키읔.
내비두면.
말도 안 돼.
나 이 게임 살 거남 실시간으로 깨서 공략 알려줄 뻔.
말도 안. 실시간으로 <laughs> 게임이 살 뻔했대.
역시 사전성자. 예능을 우승했다. 잘한다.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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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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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시는 분인데 멘탈 청자가 먼저 터짐 키읔 키읔 키읔.
뭐지 이건? 이건 뭐지? <laughs> 실시간에. 뭐지 이거? 뭐지? 어떻게 해서 가야 되니? 뭐지? 이게 모드가 여러 가지가 있어서 잘 바꿔가면서 해야 돼요 이게. 뭐지?
정말 대단해.
이거 이거 내려 내려가는 게 안, 어, 어떻게 내려가는 거지? 예! 안 되는데? 뭐지?
차원이동.
차원 이동인가? 어떻게 가라는 거지? 이 여기 다 아래가 막 막혀 있거든요, 이게. 이게 좀 차원을 이동하면서 다니긴 하는데 얘가.
안녕하세요.
아, 피에스님 어서와요. <laughs> 어서와요, 피에스님. 어떻게 하는 거지, 이거?
제가 추천한 게임 하고 계시는구나.
아, 피에스님이 추천하셨었어.
마리오처럼 도는 기술 없나?
무료, 예, 기술 없어요.
잡았다 이 양반.
잡았다, 이 양반야.
어쩌자고 이딴 걸.
언니 고통받아요.
<laughs> 어쩌자고 이러고.
잡았다 요놈.
피에스님, 피에스님 여기서 어떻게 가는지 알려줘.
잡아서.
여기 가는지 알려줘요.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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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무슨 일이 있었니?
저 눈이 아쿠마다.
아, 그만.
오늘 점심은 지옥에서 먹는다. 아니요, 재밌어요.
아, 여기서 하는 거구나.
당신은 변호사를 선임할 수 있고.
여기서 한 번만.
재밌어서 언팔하고 싶어요.
악마를 보았다.
돌리실 게 아니라 두 번 돌릴 수 있습니다.
그러네요.
오늘도 샤로테 방송은 평화롭습니다.
같은 장면만 수십 번 보면서 고통을 호소하는 시청자들이 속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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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인사만.
와.
아!
과. 왜 이리 무서워.
아! 아!
물음표 느낌표.
아! 알겠다, 알겠다, 알겠다. 알았죠, 알았죠. 알았죠, 알았죠. 여기, 요 밑, 아래, 아래, 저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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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야 돼. 오!
세상이 정말로 지옥이 됐어.
와!
진정한 고통.
아! 오! 오! 살려줘!
플라이코닉 피지컬.
와! Physical, physical, 보셨죠?
얼마나 볼 수 있습니다.
응, 보, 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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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
하크에이치님.
야!
살살 녹는다. 게임 멀티 엔딩이 히든 엔딩까지 있다고 들었는데.
어, 아이비에이치님 팔로우 안 하셨었어요.
이미 망하는 거 보고 여기까지 온 건데.
어서오세요. 감사합니다. 이미 망한 멀티 엔딩에 히든 엔딩이 있다고요, 이게?
노가리를 시작한 샤로테다.
키키키키키키.
나 이런 거 뛰는 거 진짜 못하는데.
엔딩이 여러 개죠.
지금 엔딩 하나만 보는 걸로.
다 보려면 고생 좀 하실 듯.
여러분, 하나, 하나만 보는 걸로. 야!
오늘 안에 다 볼 수 있을까요?
과연 다 볼까?
L B H Love seven hundred seventy-seven. Thanks for following.
하나만 보면 뜰 것 같은데. 그냥 아무 엔딩 하나 보기도 힘들 것 같아.
아무 엔딩.
시체로 산을 탑니다. 스트리머가 방송했으면 모든 엔딩 다 봐야죠.
물론 제어판에.
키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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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하나만 보고 유튜브로 보실 듯.
그게 진정한 프로 스트리머.
우리는 그냥 제어판 엔딩을 바랍니다.
이거 죽을 때마다 메시지 바뀌는 거 아닌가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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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샤로님 저희에게 구원을. 프로가 아니셔서.
Oh yeah! Oh yeah! 아!
I see you.
마더 딩드.
아, 아. 안 걸리게 한 주범이었어.
메시지가 너무
다음에 앙비케요.
I see you 마더가 공포예요.
다음 게임 앙.
아. <laughs> 앙비? 아야! 이게 관성이 댕, 엄청 대단한 게임이에요. 관성이. 관성이.
죽고 나서 검은 화면에 뜨는 메시지를 보세요. 물결표.
아. 뭐지 이거? 지나가면 되나?
아쿠마가 둘이다.
관성보다 무서운 샤로테 인성.
<laughs> 어머머.
키키키키키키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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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올키읍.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어, 지금, 지금, 어,
짝짝짝.
Behind you.
비, 오, 피가
홀로 남는 소감.
키키키키.
나 따라와요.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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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잘하시네.
응사망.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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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시. 아, 진짜 저거 나올 때마다!
샤줌마 부업으로 안보험 설계사 하셈 많이 가입하겠네. 키읔 키읔 키읔.
한보험 설계.
뒤에서 압박 좀. 블라디미르가 또 나온다.
어, 압박 줘. 자꾸. 그냥 해도 어려운데. 그냥 해도 어려운데 자꾸 압박을 주네.
피피비비 피피비비.
피를 달라는 건가 삐삐를 달라는 건가. 압박감.
압박감 쩌, 아. 압박감 쩝니다, 진짜. 압박감이.
이미 걸린 사람 안 받아줍니다. 물결표.
이미 걸린 사람 안 받아. 아! Behind you. 아, 진짜네.
우린 이미 다 걸림.
근데 이거 탁 하고 give up.
샤암.
이게 어떻게 될지.
포기해라. 아.
바뀜.
Give up이래. I never give up. 아, 나 이거, 이거 뛰는 거 너무 어렵다. 저게 살짝, 벽에 살짝 딱 붙었다 나오거든요.
언더테일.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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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이게 적당한 위치에서 뛰어야 되는데, 뽀잉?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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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 방송 보고 제 몸속에 있는 암세포가 암에 걸려서 저는 다 나았어요. Never give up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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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laughs> 암세포가.
여러분 저희 고모 안보험 설계사이십니다. 공일공팔팔칠삼 엑스엑스엑스엑스 연락주세요.
이거 무편집으로 올리시죠.
무편집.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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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샤로님.
무편집으로 올리면.
과연 이독제도법을 암에 적용시킨 건가요?
이독제도.
Never give up 할 때 소름 돋으신 분 넘나 무서운 거야.
이걸 깨실 수 있으신가요?
<laughs>
암세포도 암에 걸려서 다 사라짐.
Game over.
Never give up.
아니 이 게임은
오야! 메디카님 어서와요. 이거 탁 서면은 살짝 있다, 그러니까 살짝 바닥에 붙어가지고 여러분, 이게 되게 엄청,
아우 이번엔 광고계 전체 화면에 딱 오분의 삼만 가리다니.
와, 됐다!
마리오가 문제임. 이게 뭐야?
오, 아! 뭐야, 뭐야, 뭐야. 정자다.
물에 다이빙 하는 게 목표군요.
아!
똑바로 서라 암세포들아 죽지마.
아! 아!
이 모든 공포게임의 근원은 마리오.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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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오, 됐다, 됐다, 됐다.
정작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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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정자, 정자, 정자. 오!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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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와! 아, 아, 맞아. 아, 아, 맞아.
정자라뇨 이분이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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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이 게임의 소질이요.
이 짱패가 키읔 키읔 키읔.
저엉다.
네, 정자.
네.
정신.
정신자극이라고 알고 있을게요.
정신.
멋이요. 음란마귀가 무서운 게임.
이것도 이 정도인데 마리오 메이커는 어찌들 깬대요.
정자라니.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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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 돼, 네, 네. 어, 나 자꾸 저기서 어떻게 가지? 아래로 가야 되나?
무리하세요, 플레이.
아래로 가야 되나? 밑으로 가야 돼, 저거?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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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어디로 가야 되지, 저기?
제이시진님이 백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gasps>
마리오 메이커는 대체로 타스로 깬답니다.
크크크.
크크크. 아이고, 시진님 백 개 감사드려요.
위로 가야죠.
잘못 들었습니다.
아래로 가야 돼요. 시진님 백 개 감사합니다.
위에 머리로 꾹 쓰지 말고 잡고 가야죠.
아이고, 감사해요, 시진님.
초고수들은 맨손으로 깨지만 보통은
시진님 백 개 정말 감사합니다. 시진님, 아이고. 백, 어, 저 뭐냐. 시진님 세 번 불러드리겠습니다. 시진님, 시진님, 시진님. 아, 감사합니다. <laughs> 어, 이거 왜 띄어지지, 띄어지지가 돼. 안 돼. 여러분, 이거, 이 부분, 이거, 아, 나 실제로 해보라고 하고 싶다.
백 개면 장송곡 나요.
이거 살짝 얘가 바닥에 발이 딱 붙었다가, 붙었다 딱 가거든요.
시진핑이라는 줄.
바닥에 뭔가 딱 붙었다가 가요. 풀처럼.
쿠키 백 개 때문에 웃으면서 캐릭터를 죽인다.
시진. <laughs>
나중에 이벤트로 노래 부르는 거 없나요?
노래 부르는 거, 저, 어. <laughs> 제가 아래로 가야 돼, 이거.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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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있긴 해요.
저 호랑풍류가 원하는데.
아싸. 아싸.
와! 으야!
추천한 보람이 있군요. 고통받으시네.
나보다 시청자들이 더 고통받아서. <laughs>
정확히 일만 원 도네하시면 장송곡 부름.
예, 제가 만원 도네하면 장송곡을 부르는데. 여러분, 만원 도네하지 마세요, 여러분!
일만 백 원 안 되고요.
암이 암에 걸라고 그 암마저 암에 걸려버렸습니다.
아, 이거 어떻게 하더라? 잠깐만. 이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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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구천구백 원 안 되고요.
야, 물결표 까마귀 우는 소리 좀 안 나게 해라.
저기서 위로 가야 돼, 위로 가야 돼, 여러분. 보셨죠? 위로 가야 돼.
쿠키도 안 돼요.
아니용, 볼만합니다.
쿠키는 안 돼요. 쿠키는 안 돼요, 여러분.
아, 도네하고 싶은데 이번 달 신용카드 한도 초과됨 유유담 달래 도네할게요.
아. <laughs> 아니요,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제타님. 제타님, 너무 많이 하셨어, 이번에.
나 카카오에서 봤을 때 진짜로 잘하시는 분이구나 하고 왔는데 트위치 와서 고통받고 있어.
카카오에서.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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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쿠키도 일만 개인가?
아니, 쿠키는 제가 취급하지 않습니다. 아. <laughs> 마리오하고는 궁합이 안 맞아. 여러분, 제가 엔딩 보는 거. 이건 몇 탄까지 있습니까, 이거? 굉장히 탄이 많나, 이거?
이분 마리오 안 해보신 걸로 판결.
저 마리오 하다가 좀, 좀 뭐지? 초반에 조금 하다가, 마더, 마더래.
세상에.
하다가, 어릴 때도 하다가 포기했었어요.
샤티컬 이 맛에 보는 거지.
아야야야야야.
팔에서 십인가 칠에서 십인가? 그 맵 나왔으면 슬슬 끝나갈걸요.
쿠키 일만 개면 토로를 보내드립니다. 오늘도 선임에게 팩트는 등기로 배송된다.
아. <laughs>
곧 끝나긴 할 텐데.
진짜? 곧 끝난다고요?
만만치 않을 텐데.
니은 니은 니은.
아, 그러네. 나 육 다시 칠이네요, 여러분.
등기로 배송 안 하셔도 돼요.
벌써?
제가 해드림.
제이시진 님이 쉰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헐, 그럼 제가 주는 거 싫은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싫은 게 아니라 제가 노래를 부르는 거를, 어, 장송곡을 트위치 만 원만으로 그냥 정해놨어요, 제가.
근데 이제 육에서 칠이야.
아니, 시즈님 제가 뭐 싫다는 게 아니라, 시즈님, 아니, 그리고 시즈님 오십 개 감사합니다. <laughs> 싫어서 하는 게 아니라, 제가, 어, 다음 팟을, 제가 구독 버튼을 달면은 다음 팟은 동시 송출을 못하게 될 것 같은, 같아서 그냥 쿠키를, 어, 뺐어요. 그냥. <laughs> 시즈님 오십 개 감사합니다. 오늘 백 개, 오십 개 감사합니다. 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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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암. 아, 야, 됐다. 아싸! 아싸!
장송곡이라니 카서 쓰세요.
아! 갔었어. 어, 나 여기서 또 못 뛰겠어. 아!
제이시진 님이 쉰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laughs>
네, 알겠어요.
카서스 노래 잘 불러요.
아, 감사합니다, 시즈님.
왜 그래요? 밴드까지 있어요.
아이고. 아!
구독 과연 달 수 있을까?
시즈님, 감사합니다. 제가 구독을 안 달, 못 달게 되면 제가 쿠키 백 개까지 합치겠습니다.
아이고. 그냥 위로 가는 게 차라리 쉬운데요.
위로 가는 게 차라리 쉬워요. 그냥 구독을 하면, 구독을 달게 되면 뭐 쿠키도 추가하겠습니다.
여기서 만퇴하면 달 수도.
오, 됐다, 됐다! <laughs> 여기서 만두하면. 여기 정자 위에 정자 되게 조심해야 돼, 여러분. 정자를. 오! 아니, 정자한테 맞았다.
그거 진짜 무편집 해주세요.
맞았다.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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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아, 여기 무편집이야? <laughs> 여러분 다 암 걸리실 텐데.
만퇴하면 구독 버튼 다는 게 아니라 살인 버튼 다는 거 아님.
살인 버튼.
네, 정자요.
정,
바이오 하자드 경고 버튼이라던가.
아이.
여기 구독 버튼 대기반인가요?
구독 버튼 대기반.
정자가 힘이 세네.
정자 좋아하시네요. 키읔 키읔 키읔.
정자 최고 정자야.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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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정력 왕이야. 정력.
발로 가면 갈 수 있어요.
정신자극을 왜 이리 좋아하세요?
정자한테 맞았대. 키읔 키읔 키읔.
정신자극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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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오, 정, 어, 정자가 너무 세.
하스스톤에서 드루이드 많이 하시나?
만트 기록하고.
만트라이 하고 기네스북 가자.
기네스.
정다완 키읔 키읔 키읔. 장송곡 할래? 바 칠 다시 할래?
아! <laughs> 여러분, 그래도 희망적인 거는 여러분, 엔딩이 멀지 않았대요. 이거 되게, 되게 빨리 깨는, 그 뭐지?
콘돔도 뚫어버리겠네. 자꾸 튀어나오.
<laughs> 맞아. 다 뚫어버리겠어. 이야, 됐다! 와, 잠깐 위로 가야 되거든요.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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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다다다. 아, 망했어!
엔딩이 멀지 않았지만 지금도 여기서 죽는 거 보니 심각합니다.
엔딩이 멀지 않았대, 여러분.
이 임신공격.
엔딩이 멀지 않았대. 임신공격. <laughs> 임신공.
응모.
정자가 임신공격을. 아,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어, 됐다. 와! 여러분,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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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아!
엔딩 보여줄 수 없어 돌아가.
어이, 아, 정력 왕이었어, 저 피가.
샤님에게는 멀어 보이는데요.
짜! 으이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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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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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돌고래 소환 중. 워도도도.
여러분, 왔어, 왔어!
이라니 키읔 키읔 키읔.
왔어! 아! 어, 저기서 너무 어렵다.
야 누가 방송에 돌고래 풀어놨냐. 돌고래 소리 좀 안나게 하라. 물결표 물결표 물결표.
아!
샤로테님만이 하실 수 있는 분이세요.
씨알대 없는 일억 개보다 단 하나의 왕정자를 소환해겠다.
왕정자.
아.
왔어.
이.
왔었는 물결.
왕정자. 왕정자.
한 시간 뒤에 와도 여기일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요?
아닙니다. 아! <laughs> 왕정자 뭐야. 아. 보잉? 보잉!
돌고래 소리도 나오고 오랑우탄도 나오고.
<laughs> 와야!
디귿 디귿.
아니 샤로님 음란마귀 꼈어요.
야!
지금 정자정자 소리에 웃고 계셔.
어, 어!
개발자 데려와.
샤줌마 벤테여극시 너무 좋아해 키읔.
<laughs> 어, 진짜 정자빵에 진짜 정자빵 맞고 자꾸 죽네.
소리만 들으면 여기 동물원 인트.
<laughs> 여러분. 아!
정자빵 키읔 키읔 키읔.
아, 진짜. 도전 과제를 달성했어.
근데 시청자들은 죽어나가는데 왜 이렇게 좋아하시나요?
<laughs> 스트리머만, 스트리머만 행복한
이제 더 이상 쉴드 쳐줄 수가 없다.
음란마귀 낀 게 아니라 원래 이럼.
방송. <laughs> 여러분, 스트리머만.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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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샤님은 정자 하이라이트 기대합니다.
와, 정말.
윈스턴 방인주.
윈스.
여자 캐릭터 나오면 가슴부터 확대해보는 사람임.
다음 방송 때 나누게 될 것 같아. 아닙니다. 제가 이, 이런, 이런, 이런 게임을 흔하게 하지 않아요.
아이고.
제가. 이런 게임 제가 정말 흔치 않게 합니다. 흔하지 않아. 이런 게임을 하는 게!
점점점점점 물음표. 흔하게 치곤 너무하신데.
이 게임 원래 후방주의인가요?
샤로님 빨리 샤로님이 단팥에서 저희에게 보여주었던
집에 누가 우있는데 방지와 이응 물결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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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임.
<laughs> 정정하게. 집에 누가, 아이.
희망을.
됐다!
오, 야, 저, 진짜 정자 파워 조심해야 돼요, 진짜. 와우! 아, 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아, 망했어, 망했어, 망했어! 야, 난죽팩! 아. 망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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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어. 아, 저기는 다 한, 한 번 실패하면 다시 못 가게 돼 있어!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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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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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
꿈도 희망도 샤로테도 없.
야! 와이, 망했다!
니은 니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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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일로 가면 되는데. 절로 가면 돼. 절로 가면 돼. 절로 가면 되는데. 아, 아,
투수고사님 투수들과 방송하다 본인도 투수화 되셨네.
아! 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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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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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일 층에서 이 층, 이 층 오른쪽에서 삼 층, 삼 층 왼쪽에서 사 층.
이미 방송 전부터 투수였습니다.
정자가 너무 강력해, 정자가.
이렇게 꿀잼 방송인데 다들 팍팍 밀어줍시다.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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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어, 정자 공격에 정신을 차릴 수가 없다!
샤로님 안 되잖아요.
야! 야!
포기하세요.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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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됐다는 시대가 됐다.
그게 스트리머와 시청자 둘 다 사는 길이에요.
지옥손을 정자로 얘기하심.
근데 정자보단 약하네.
지옥손. 저거 뭐야? 샬롯, 샬롯 태팬님 감사합니다. 세컨 아이디, 아, 감사합니다. 아,
방송에 꿀을 발랐나?
버거킹 와퍼 세트가 이벤트로 사천구백 원. 샤로테 방송 보면 더욱더 꿀맛.
감사합니다. 어, 진짜요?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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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사천구백 원이라고요? 아, 진짜? 나중에 그거나 먹을까요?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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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우리 일단.
아! 아!
Thanks for following.
왜? 세컨닉 감사합니다, 정말.
대체 어떤 충신임?
충신 대박이죠. 세컨닉까지. 충신상 드리겠습니다.
샤로테님 웃으시니까 집중 안 되시는 것 같은데. 네, 버거킹 있으신 분들 꼭 드세요. 이런 기회 흔합니다.
와!
크고 아름다운 정자에 당해버렸.
와!
오프라인 사천구백 원이에요.
와!
샤로테님 안 나가시면 이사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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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깨주세요.
대박!
깨주세요.
대박! 대박!
정충님부터 집중시켜드려야 합니다.
여러분 대박! 와! 대박! 대박!
또 도르마무랑 거래하러 가셨네요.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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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대박으로
요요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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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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점점.
이분 이동국 팬이에요. 왜 자꾸 이동국 아들을 찾고 그래?
아쉽다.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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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그래도 여러분,
오, 그래도 세이브 됐네요. 키읔.
어, 세이브 세이브 세이브.
죽었어. 중간 세이브네.
Ready to die.
와, 무서워.
죄송합니다. 제가 자꾸 저기 저기 서 있어요. 제가
당신은 평생 미로에 갇혀서 고독사할 운명입니다.
구독.
게이, 그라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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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엔딩이 엔딩이
샤로테님 언제 끝나는 건가요?
샤로테님 이건 진짜 무편집 부탁드립니다.
머지않았다고 합니다.
오월 달에 대박 할인을 준비하고 있는 그분.
예!
여러분 안심하세요. 이 스트리머는 공짜로 암에 걸리게 해드립니다.
<laughs>
왔겠어?